아빠가 엄마 그 노후에 꼭 함께 했으면 좋겠어.
가르쳐줘. 아빠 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 되지?
그냥 그 안 좋은 거를 다 좋은 걸로 덮어버리면 되는 것 같아.
저 은혼식이라고 하잖아. 은혼식.
우리끼리 그러면 자 이제부터 우리 은혼식 합시다 <laughs> 그러고서 해? 예쁜 교회가 좋겠다.
그래서 서양 내가 하면 되지. 이런 기회 놓치고 싶지가 않아. 나는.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.
시작을 위해서.
오는 날 여긴 차원이 달라.
얼만큼 좋아, 민수야?
엄청 좋아.
하나, 둘, 셋.
그래도 한 달 같이 살아보니까 가족 느낌이 옛날처럼 나지 않아?
솔직히 말해서 너무 많이.
아빠한테 얘기했어. 들어오겠다고. 들어와서 살겠다고.
민수 엄마로서 사랑한다고 했잖아. 그럼 여자로서.
여자로서 사랑해.